가기사는 증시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각도기티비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도기마을 여러분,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사월 육일 여러분 조금 깜짝 놀라셨을 어, 날이죠. 어제까지 환호를 했는데 역시 우리가 계속해서 그려드렸듯이 Fear and Greed가 이쪽으로 가면은 사실은 기회는 점점 없는 거예요. 근데 대세 상승장에서 오른쪽에서 계속 놀기는 하죠. 근데 올해는 대세 상승장 아니라는 거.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면 조금 조심하고 왼쪽으로 가면 기회다라는 건데, 어, 그런 흐름들을 오늘 다시금 보여주는 날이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 어, 제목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핵심적인 이슈는 긴축 발작이 일어나는가, 이게 핵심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더 깊이 있는 차원이 다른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원이냐고? 아, 그렇지. 제가 약간 가끔씩 사 차원이긴 하죠. 네. <laughs> 삼 차원 수준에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을 한마디로 요약해보면 바로 이렇게 요약이 되죠. 채권시장 저승사자의 등장인가. 네. 주식시장도 많이 빠졌지만 채권시장은 맞은데 또 맞았어요. <laughs> 채권시장. 자, 채권부터. 자, 여러분을 위로하기 위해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채권시장부터 먼저 달려가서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어, 십 년물 국채금리, 자, 두 자릿수로 올랐습니다. 네, 십몇 비피가 올라가면서, 아, 이거 벌써 업데이트 됐네. 어, 십몇 비피 올라가면서 이 점 오오사 퍼센트예요. 아, 좀 적어 놓을 걸. 이 점 오오사. 어제 이 점 삼팔, 이 점 사 뭐 이렇게 되었었죠. 급등을 했습니다. 이 점 오오사. 자, 이 년물은 이 점 오이, 어, 삼십 년물은 이 점 오팔, 음, 오 년물은 이 점 칠, 이 점 칠. 자, 이 상황이 됐고, 삼 개월물은 어떻게 됐냐? 삼 개월물도 영 점 육팔, 영 점 칠이 다 왔습니다. 자, 깜짝 놀란 사건이 벌어진 거죠. 깜짝 놀란 사건이 벌어지자 이번 건은 좀 펀치가 셌어요. 그러니까 채권 시장은 죽어라 죽어라 하다가 아니야 괜찮을 거야, 아니야 괜찮을 거야, 자 이제 금리 내리자고 이 점 사까지 살포시 내렸다가 얘기를 듣고 빵 하면서 아이고야 나 죽네 이랬습니다. 혹시 십 년물 차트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십 년물 차트 안 나오죠? 네, 그러면 핀비즈 닷컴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초토화 됐습니다. 또 특별히 어제하고 완전 정반대로 성장주들이 더 많이 죽었고, 헬스케어나 그 저기 월마트나 소비재, 펩시 이런 데는 좀 살았어요. 어, 그리고 유틸리티도 좀 살았어요. 어제하고 완전 정반대요. 근데 은행까지 죽었습니다. 자, 은행까지 죽으면서 쫙 대각선 상단 부분이 완전 전멸하고 초토화됐고, 특별히 어, 많은 분들이 보셨다시피 기술주들 중에서 진짜 기술주들, <laughs> 플랫폼보다 더 기술주인 반도체 사그라졌습니다. 아주 엔비디아 오 퍼센트, 뭐 인텔, 퀄컴 뭐 다 엄청나게 빠졌고요. 그 다음에 어제 그렇게 좋았던 테슬라조차도, 여기도 기술주죠. 기술 빅테크죠. 빅테크 중에서 기술적 성향이 가장 강한 기업을 하나 꼽아보라면 저는 어, 테슬라를 꼽을 것 같습니다. 뭐 이미 다 아마존, 애플, 뭐 마이크로소프트 다 기술 기업이긴 한데 조금 더 기술적 성향이 지금 더 강한 회사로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회사까지 아주 아주 박살이 났는데요. 자, 시장 다시 한번 들어가 보면 왜 도대체 이렇게 되, 되었을까? 저희들 입장에서는 해결되지 않은 한 가지가 하나 있었어요. 하나의 단추가 덜 풀렸는데 어, 이거 어떻게 되지? 했는데 그 판도라의 뚜껑이 열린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판도라의 뚜껑이 뭐냐면 음, 양적 긴축이죠. 양적 긴축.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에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만 오월 달에 오십 비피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이미 시장이 다 녹였어요. 다 반영한 거예요. 반영 끝났어. 근데 반영 안 한 게 있죠. 우리가 긴축에 대해서 반영했나? 지난 삼월까지 떨어지는 과정에서 반영했나? 일부 반영했습니다. 일부 반영했는데 오늘 추가로 알파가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유월달 오십 비피 금리 인상 반영했나? 그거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거 잘. 페드와치 살펴볼까요? 페드와치가 보고 있는 금리 인상 가능성, 오월 회의에서 기준금리 오십 비피 인상할 가능성이 칠십육 점 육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자, 이제 거의 오십 비피 확정이죠. 그런데 유월은, 유월은 육십이, 육십이 퍼센트로 올랐어요. 아, 이거는 확정적인 게 아니고 그냥 그 사람들이 모여서 그냥 예측하는 거니까 그러려니 하셔야 합니다. 이걸 가지고 이거 이렇게 됐으니까 이거 저렇게 돼 라고 보는 거는 아닙니다, 사실은. 근데 어쨌든 시장의 컨센이 이렇게 형성됐다라는 의미에서는 우리가 봐야 되는 건데, 근데 여기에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 이야기 <laughs> 가능성 이십 점 팔 퍼센트. 유월에서 유월 칠십오 비피. 아, 이거 음. 단어, 단언컨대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 가능성은 일도 반영 안 됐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한다고 하면 시장 한번 무너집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그거는 반영 안 됐고, 그럴 가능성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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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박, 이십 퍼센트보다 훨씬 낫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오늘 이 상, 이 상황은 뭐냐면 바로 큐티를 겪는 양적 긴축에 대해 건드리셨어요. 어, 누가요? 어, 네, 차기 연준 부의장 언니이신 레이얼 브레이너드 언니께서 이 부분을 건드리셨습니다. 네, 바로 얘기 들어가죠. 뭐 다른 얘기. 다음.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이다.
연속적인 금리 인상과 이르면 오는 오월에 빠른 속도로 대차 대조표 축소를 시작함으로써 체계적으로 긴축적인 통화정책을 지속할 것이다. 자, 여기서 이제 판도라 뚜껑이 열린 거예요. 자, 시장은 뭐를 반영하고 있냐? 자, 오월 달에 오십 비피 괜찮아. 그러니까 주식시장 괜찮겠는 걸 뭐 고용도 좋고 뭐 실업률도 뭐 완전 고용이고 어, 경기 상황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은행 대출도 좋고 오케이 고 가 이랬는데 오십 비피 반영했고 또 하나 뭘 반영했었냐면 큐티, 어 그래 알아, 큐티 한다며, 그 한다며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거, 그거 아니야? 어, 만기되는 채권 다 이렇게 더 이상 발행 안 하고 그냥 다 치우고 끝내시는 거 아니에요? 어, 저 그렇게 알고 있는데 뭐 별 괜찮아요. 뭐 하세요 그렇게. 괜찮아 해도 돼. 나는 내가 갈게 갈게 했던 게 어제였어요. 어제였는데 <laughs> 우리 브레이너드 언니께서 오월에 빠른 속도로 대차대조표를 축소하겠다 라고 말씀하시죠. 필요하다면 연준이 더 강한 조치를 취할 준비가 되어 있다. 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차대조표가 이전보다 더 빠른 속도로 축소될 것이다. 자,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얘기하시죠. 이천십칠 년부터 이 년간 진행, 진행된 대차대조표 축소 때와 비교해 연준의 포트폴리오를 훨씬 더 빠르게 줄여나갈 것이다. 월 상한선은 더 커지고 시기는 더 짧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상을 빗나간 거예요. 아, 아 뜨거 이렇게 된 거죠. 아, 요거는 반영 안 했는데, 요거는 반영 안 했는데, 이게 뭐야? 도대체 이제 요 다음에 남아있는 불확실성은 뭡니까? 딱 하나 더 남아있죠. 도대체 얼마나 그러면? 도대체 얼마나, 얼만큼 크게 긴축할 건데 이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거, 요 하락이 어디까지 반영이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음, 일단 반영 시작한 거예요. 양적 긴축의 그 정형적인 양적 긴축은 이미 끝났고, 반영 끝났고, 이제 새로운 것들을 시장에 반영하기 시작했죠. 빠른 속도의 양적 긴축. 근데 이게, 이게 골 때리는 게 뭐냐면 도대체 얼마나 빠른 속도인데는 지금 우리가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시장은 보통 겁을 먹을 때 상상의 나래비를 피면서 어, 겁을 먹죠. 아, 저거 맞으면 겁나 아픈데. 겁나, 아우, 저거 맞으면, 아우, 죽었어. 아우, 저 한번 맞으면 저기 피멍 들어가지고 한 이 주일 갈 건데 막 이런 생각이 드는 상황인 거죠. 근데 실제로 매를 맞고 나면은 해결될 거예요. 우리가 계속 봤죠. 오히려 삼월 달에 양, 그 금리 인상이 있고 나자마자부터 시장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 그러니까 오월 달도 숙제가 남았죠. 오월 달에 저는 그래서 사월 중순쯤 되면 이제 좀 시장이 흔들리지 않을까 했는데 브레이너드 언니께서 이 얘기를 해주시면서 사월 중순에 있을 조정이 먼저 지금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그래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양적 긴축의 강도가 도대체 어디까지인가를 이제부터 시장이 상상력을 돌리겠죠. 그러면서 이 상상력이 극단을 향해 가면은 이제 좀 더 많이 하락하고, 아, 이 정도 하락이면 될 것 같은데 라고, 이, 그렇게 세게 강도가 아닐 것 같은데 이러면 금방 끝나겠죠. 조정이 금방 끝날 겁니다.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시면 뭐 시장 분석이 뭐 크게 틀리지는 않을 것이다. 근데 이제 앞으로 오히려 사실 오늘의 기, 이번 주의 기점은 내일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 의사록이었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이번 주에 아마 생각보다 좀 세게 나올 것 같다. 왜냐하면 에프오엠씨 회의록 나오고 나서 연준 인사들의 발언 내용들을 보면 다들 오십 비피, 오십 비피, 오십 비피 다 이런 얘기를 한 걸 보니 어, 일단 먼저 금리 인상하고 그 회의했을 때 내용이 실제는 되게 셌는데 결과치가 그렇게 세지 않았으니 그 다음에 시장 충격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나와서 먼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해준 것이다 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에프오엠씨 뚜껑 따고 나면은 어, 시장이 좀 충격을 받을 것이다 했는데 지금 브레이너드께서 먼저 충격을 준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일 에프오엠씨가 정말 세지 않다면 시장 충격을 이미 오늘 좀 먼저 먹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자, 이제, 어, 당한 건 당한 거고, 어? 당한 건 당한 거고, 어, 그럼 앞으로 이거 어떻게 이런 상황들을 대응해야 할까를 한번 생각해 본 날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무엇보다도 브이아이엑스 지표를 제가 이제, 아, 저 이게 사후 약방문하는 거 정말 싫어하고, 종목도 이미 올라간 종목 얘기하는 거는 골탕 먹이는 거고, 사람들을, 사람들을 수렁으로 빠뜨리는 거라 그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사전에 항상 말씀드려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음, 제가 그 이번 거는 보기만 하고 체크를 좀 민감하게 못해서 죄송합니다. 브이아이엑스 지표 얘긴데요. 브이아이엑스 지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브이아이엑스 단기물로 한번 보죠. 일주일물부터. <clears throat> 어, 급등했죠. 급등했어요. 갑자기 뿅 하고 오른 거예요. 자, 어, 조금 더 길게 봅시다. 네. 어, 한 일 년. 네, 일 년. 아니, 한 달? 한 달. 네. 한 달, 한 달 보시면 계속 떨어졌잖아요. 계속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그 조금 더 길게 보죠. 한 석 달 봐볼까요? 석 달. 네. 저 지금 빵 하고 산처럼 올라간 게 뭐죠? 네. 이번 시장 하락할 때, 어, 확 올라갔었죠. 그러니까, 근데 이걸 조금 더 길게 봅시다. 육 개월 한번 봅시다. 육 개월.
자, 이번에 저렇게 빵 올라가기 전에는, 아, 일 년짜리 봐야 되겠다. 일 년 보십시다. 장기적으로 안정되어 있었었어요. 자, 얼마나 안정되어 있는지는 오 년 차트를 봅시다. 오 년 차트를 보면 나오는데요. 자, 왼쪽에 완전히 죽어 있거든요. 완전히 너무 오랫동안 죽어 있었어요. 이천이십 년 그 저거 때 빵 뜨고 나서 이렇게 이천이 년 빵 뜨고 나서 저 제일 꼭대기가 이천이십 년 코로나예요. 코로나 이후 보시면 계속 죽어, 중간중간에 몇 번 문제가 있긴 했지만 계속 죽었어요. 뭐 중간중간에 아마 저런 거지 변이 나타나고 이랬을 때 계속 죽어서 굉장히 그 떨어졌었고, 그 다음 저 왼쪽 편 있잖아요. 이천십구 년도 보시면 그때도 브이아이엑스 지수가 정말 너무 침체 수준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뻥 터졌어요, 저렇게. 근데 이번에도 보시면 그 왼쪽 편 이천십구 년도는 정말 굉장히 낮게 브이아이엑스가 형성됐었는데 지금 그 수준까지 이번에 떨어진 거 아닙니까? 굉장히 안정됐다가 요 최근 그 금리 인상하면서 빵빵빵 하고 뛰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빠졌었거든요. 그러면은 아, 뭔가 단기적으로는 터질 가능성이 있다. 어, 지금 상황이 금리 올리는 상황이 그렇게 안정된 상황이냐, 모든 것이 안정된 상황이냐, 하나, 아니면 화산이 언제 폭발할지 몰라서 부글부글, 부글부글 끓고 있는 상황이냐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지금은 화산이 활동을 시작한 시기죠. 금리가 오르기 시작했으니까. 그런데 그런 사이에서 브이아이엑스 지수가 이렇게까지 안, 안정화되어지는 일이 벌어졌다? 다시 한 달 차트 보시죠. 한 달 차트. 어, 보시면 한 달, 한 달 흐르면 정말 쭉쭉쭉쭉쭉쭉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 요거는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때가 됐다 생각을 했, 했어야 되는데 이거를 사전에 말씀을 못 드린 거 좀 안타깝게 생각하고 다음부터는 더 민감하게 대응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사과드리는 거예요. 제가 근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너무 쫄지는 말으셔야 할 것이, 자, 오월 달에 오십 비피 금리 인상 반영됐다 안 됐다? 그건 반영됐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거는 뭐냐면 큐티가 추가적으로 더 원래 기본적인 그 기본적으로 해야 될 그 그냥 정해진 정해진 큐티보다 큐티는 반영을 하고 있었는데 더 한다니까 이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우리가 작년도 십일월 달에 작살 날 때 그때 큐티 얘기가 나오면서 작살이 났죠. 그때 그 작살이 나는 과정에서 큐티를 일단 시장은 소화를 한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어 아직 소화를 안 했던 도대체 큐티가 어느 정도 수준으로 나올 것이냐의 문제가 불거지면서 이제 그걸 소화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소화하는 과정이 얼마나 걸릴지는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소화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실제로 오월 달에 큐티를 시작을 하면 어, 그때의 충격을 지금 반영하는 것일 것이다 라고 시장에, 이게 일종의 선반영 과정이죠. 주식은 항상 이렇게 선반영 과정을 가지니까요. 자, 음, Fear and Greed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그래서 그, 뭐 만약에 최근 앞으로 Fear and Greed가 오른쪽으로 가면 항상 조심하시자는 거예요. 그리드 쪽으로 많이 붙으면 조심하시고, 지금 오십일이잖아요. 오십일인데 지금은 약간 보수적인 관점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이 Fear and Greed하고 저 브이아이엑스하고 연결해서 보셔야 돼요. 브이아이엑스가 굉장히 낮고 Fear and Greed가 그리드 쪽으로 한 육십, 칠십 쪽까지 갔으면 그때는 상당히 보수적으로 시장을 보자라는 거고, 반대로 그 브이아이엑스 올라가면서 공포지수가 삼십을 떠, 이 미만으로 떨어지면 그땐 좀 편안해져도 되겠다. 그러나 우리 심리는 뭐라고 얘기할 것이다? 삼십 미만으로 떨어지면 불안해할 것이고 육십 이상 올라가면 되게 편안해할 것인데, 항상 그것과 반대되는 포지션을 지금부터는 잘 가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올 한 해는 그럴 것 같습니다. 한국 시장도 그렇고. 그래서 그렇잖아요. 제가 그 댓글로도 그건 확인이 돼요. 제가 저점에 이제 현금 다 떨어뜨리고 다 샀습니다. 이러면 미쳤구나 너 막 이런 댓글들이 달리거든요. 그거는 좋은 신호예요. 그런 신호들은 좋은 신호고, 그 다음에 막 너무 행복해요. 계좌를 자꾸 열어보게 돼요. 이거는 굉장히 나쁜 신호예요. 예. 그러니까 항상 지금은 박스권에 올 한 해는 어쩔 수 없이 박스권으로 갈 것 같아요. 그, 어, 연준의 금리 인상의 이 이벤트가 시장이 완전히 소화될 때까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환시장은 금리를 많이 올리다 보니까 달러가 강세로 갈 수밖에 없어서 어, 영 점 육 퍼센트 수준의 아주 초강, 이 정도면 초강세지, 어, 강세를 나타내었고요. 원자재 시장은 의외로, 의외로, 어, 석탄 가격 지금 유럽에서 러시아 석탄 수입 안 하겠다고 해가지고 중국 쪽에서 석탄 가격 빵 올랐거든요. 그거 외에는 니켈 가격이 이 퍼센트대 오른 거 외에만 보이고, 뭐 특별하게 눈에 확 띄는 부분은 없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그렇게 원자재 쪽에서는 유가가 떨어졌어요. 유가가 백일 달러 수준으로 지금 떨어져 있어서 뭐 이 부분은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어, 에스더 조지 캔자스시티 연은 총재도 얘기하셨는데요. 음, 오십 비피 금리 인상은 우리가 고려할 선택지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거의 확정이에요. 지금 분위기가 오십 비피 그 오월달 인상은 확정이고, 그 다음 유월달에 어떻게 될 거냐, 한 번 더 할 것이냐 여부, 그거가 시장에 반영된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유월달도 오십 비피 할지는 그거는 선반영됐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 반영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네, 그거는 이제 오월달에 결정, 오월달 분위기에서 결정되지 않을까 싶고요. 우르줄라 폰데라이어 이유 집행위원장이 어, 러시아에 대한 압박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면서 연간 사십억 유로, 오조 삼천억 원 상당 규모의 러시안 석탄 수입 금지를 부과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이거는 이십칠 개 회원국 만장일치 승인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음, 기업 뉴스로는 트위터가 그 일론 머스크 이사회 멤버로 선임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주가가 또 오르는 흐름 보여주었고요. 경제지표 나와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 이월 무역 적자가 전월 대비 사천만 달러 영 점 일 퍼센트가량 줄어든 팔백구십일억 구천만 달러 어, 했고요. 그 다음에 일억, 일월 무역 수지 수정됐는데 팔백구십육에서 팔백구십이억 달러로 수정됐습니다. 스탠다드 푸어스의 삼월 어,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 확정치가 나왔는데요. 오십팔이 나왔습니다. 예상치는 오십팔 점 구, 전월치는 오십육 점 오였습니다. 네. 그리고 그 지금 반도체 가격이 떨어진 추가적인 이유는 이제 레피키님께서 어, 언급을 해주셨던 부분이 있는데요. 삼월 반도체 인도 기간이 이십육 점 육 주까지 길어졌다라는 뉴스, 어, 그 타전을 해주셨어요. 이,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 그 인도 기간이 이렇게 길어진다라는 건 그 수요 사이드의 재고가 충분히 확충되어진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즉, 어, 그쪽에서 사용량이 옛날 같지 않은 상황인 것 같다라고 보여지죠. 이거 좋은 뉴스는 분명히 아닌 거고요. 이로 인해서 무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laughs> 아주 어그러졌는데요. 어, 사 점 오 퍼센트나 빠지는 큰 그 폭락세를 나타내었고, 네, 그 뭐 인텔 이 점 일, 아까도 보셨습니다. 퀄컴 무려 오 점 사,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삼 점 구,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오 점 구, 램 리서치 오 점 구, 케이엘에이 오 점 팔, 뭐 다 오 퍼센트씩 빠지는 그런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 기업들 입장에서는 지금 최근 빠지고 있죠. 근데 한국 기업들은 상당히 둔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어, 외국 기업에 비해서 둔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요. 구조적인 흐름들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정인성 작가하고 계속 함께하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되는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한 육 화, 칠 화 정도 되면 그 얘기 나오는데, 공정상의 어려움들이 굉장합니다. 공정상의 어려움이 너무 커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좁은 지역에서 높게 만들어야 됩니다. 좁은 지역에서 높게 만들면 안정성이 좋을까요? 떨어질까요? 안정성이 떨어지면 안정성을 구축하기 위해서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가게 되죠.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설비 증설에 대한 욕구가 강력할까요? 안 강력할까요? 이천십팔 년 마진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맛보았던 반도체 기업들이 <laughs> 마진율이 팍팍 떨어지는 상황에서 설비 증설을 얼마나 할까요? 게다가 따라오는 애들도 많지 않아. 아, 물론 지금 굉장히 큰 이슈는 있습니다. 중국, 아, 한국 입장에서는 중국 반도체 기업에 대해서 퀄 테스트를 통과시켰다는 애플의 뉴스는 악재죠. 굉장히 큰 악재입니다. 네, 그거 외에 다른 뭐 그 예를 들어 급하게 설비 증설을 해야 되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공급 과잉이 시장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클 수가 없다. 과거만큼. 과거는 공급 과잉이 너무 심해서 엄청난 수익을 내고 그 다음에 적자가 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는 점은 감안하셔야 되기 때문에 다른 반도체 업체에 비해서 뭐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건 한국 반도체 업체들의 주가는 둔탁하게 움직일 것이다. 미국처럼 오 퍼센트씩 움직이는 일은 아마 없을 것이다. 여기는 각방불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네. 자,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걱정하고 답답해하고 계실 분들과 함께 질의응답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